팔십 년대 영국이 한 오 년 동안에 고용률을 한 오, 육 퍼센트 올려서 칠십 퍼센트가 됐고, 어, 구십 년대 네덜란드가 했고, 이천 년대 독일이 했습니다. 이천십 년대 우리가 시도를 하고 있는데, 정부의 정책하고 노사가 힘을 합치고 우리 경제 주체들이 다 하나씩 양보를 하게 되면 나는 가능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도 청년, 이제 우리가 목표를 했어요. 청년은 몇 프로까지 올리고 여성은 몇 프로까지 올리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 핵심은, 핵심은 지금 뭐 관광, 의료, 어, 아이씨티 융합, 이렇게 서비스 업종에서, 어, 소위 서비스 산업을 획기적으로 육성을 해서 우리 청년들이 좋아하는 괜찮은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관련 법들이 국회에 가 있는데 빨리 법이 통과돼서 좀 돼야 한다고 보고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우리 일자리 간의 격차가 많이 큽니다. 원청은 괜찮은데 이, 삼 차 협력업체는 근로조건이 좀 양호하지 못해서 이, 삼 차 협력업체의 근로조건을 끌어올려서 소위 말해서 거기에도 청년들이 맘먹고 갈 수 있어야 된다. 이제 소위 일자리 수요 사이드에서는 그런 부분이 매우 중요하고, 이제 공급 사이드에서는 우리 청년들이나 여성, 장년들의 소위 고용 가능성을 매우 높여줘야 된다. 그래서 그 수요와 공급 간의 미스매치를 없애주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보습니다. 청년을 위해서는 이제 이제까지 우리 청년 고용의 제일 큰 문제는 뭐냐면 청년들이 능력에 맞게 처우를 못 받고 있다. 학, 학력별로 대졸 나온 사람들은 거기 임금체가 다르고 고졸 나온 사람 임금체가 달라서 소위 본인들의 능력에 맞게끔 이렇게 채용이나 승진이나 임금에서 처우를 못 받고 있는 게 많아. 두 번째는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기업에 들어가려면 기업에 들어가면 다시 예, 재교육을 해야 되는 문제. 이 두 문제를 같이 풀어줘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획기적으로 지금 박근혜 정부 들어서 바꾸고 있는 게, 어, 소위 지금은 막 졸업하면 한 이 년 내지 사 년 정도의 학습 근로자라고 그래가지고, 어, 기업에서 가르치면서 일을 시키는 게 하고 그 프로그램을 다 과학적으로 만들어서 일부는 그 현장에서 다 못 해주니까 그거를 산업별 협회나 대학에 아까 말씀한 계약학과, 지금은 이제 대학이 어, 고등학교 졸업 바로 들어가는 입학 정원은 획기적으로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삼분의 일이 문을 닫아야 될 상황인데 그 뒤를 그 부족 공, 남는 공급 여력을 그런 쪽으로 역할을 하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 이제 그게 우리가 소위 말해서 일학습 병행제라고 그러는데, 현재는 졸업생 중심으로 하고 좀 시간이 가면 고등학교 단계부터 기업에 가서 이, 삼 일은 스위스나 독일처럼 이, 삼 일은 공부를 하고 이, 삼 일은 기업에 가서 일하고 이렇게 해서 바로 계속 이어져서 연결되게 하고, 그렇게 되면 이제 그, 그 일학습 병행에서 자기가 이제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는 단계별로 거기에 맞는 자격을 주고 그 자격에 맞게끔 임금을 주고 거기에 맞게끔 단계별로 승진하게 되면 대한민국 사회가 소위 학력경쟁 사회가 철저될 거다. 그 이제 말씀하신 대로 청년 문제를 해결하는 미스매치 문제인데, 어, 우리 대학에서 가르칠 때 저는 그 실용적 전문성이라고 하는데, 기업은 딱 뭐 우리 어, 대표님도 잘 아시다시피 딱 세 가지 요소로 사람을 보지 않습니까? 이 친구가 자기 몸에 체화된 전문성을 가지고 있느냐. 저는 그걸 실용적 전문성이라고 하는데, 두 번째는 말 그대로 문제 해결 능력이 있느냐. 뭐 그걸 창의성으로 표현하는데, 세 번째는 소위 공동체 정신을 가지고 있느냐. 더불어 일할 수 있는 인성을 가지고 있느냐. 요게 대학에서 해줘야 될 역할을 보고 있거든요. 근데 뭐 문제 해결 능력이랄지 뭐 공동체 정신은 각 대학들이 고민하는데, 소위 실용적 전문성이 난 매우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 실용적 전문성은 현재의 대학 시설과 대학 안에서는 불가합니다. 그래서 현재의 대학 안에서 불가하기 때문에 대학에 다니면서 일정 기간은 기업에 가서 일하면서 실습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학습 병행이 그걸 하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재직 단계에서 일학습 병행도 하고, 그 다음에 장기 현장 실습이란 제도들을 확대해 갈 겁니다. 한기대가 이제 처음 대학 모형을 해서 이게 내년에 열 개 대학 정도로 시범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일정 부분 성공하게 되면 대학생 우리 그 인턴 뭐 현장 실습 이 제도를 어, 지, 이제까지는 그냥 어느 현장에 보내면 거기서 일하면서 주먹구구로 배웠는데 그 기업도 가르치는 모듈을 다 가지고 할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현장에 가서 쓰는 장비를 가지고 배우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또 그것도 단순히 일만 하는 게 아니고 그것도 학습의 일환으로 하기 때문에 그게 연계되면 아까 그 문제는 많이 해소된다고 봅니다. 한기대에서 그걸 해봤더니 그 뭐 진학률, 그러니까 취업률도 그 아이피피 장기 현장 실습을 했던 친구들이 안 했던 친구들보다 한 오 퍼센트 높지만 더 중요한 거는 중견기업 취업률이 십 퍼센트가 높아요. 가보니까 에, 그리고 말로만 쳐면은 중소기업 가면 야, 창피하다 이러는데 가서 해보니까 비전도 있고, 아, 내가 이거는 다도 해볼 수 있고 또 이걸 다 한번 해보면 내가 어느 정도 되면 창업도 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이 있으니까 중견기업에 다 많이 가는 거예요.
아, 그 적응이 금방 되겠네.
이거는 우리 이제 소위 그 대학생들의 뭐 대기업만 가려고 하는 선호도로 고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제도라고. 대표님 굉장히 깊이 하시네. 그 이제 대한민국의 일자리를 뭐 분류별로 우리 직업도 뭐 대분류, 뭐 관리업, 무슨 뭐, 뭐 기술직, 뭐 농업 이렇게 분류하듯이 한 팔백 개의 직무를 대한민국 일하는 걸 한 팔백 개 정도 직무를 나눠서 각 직무별로 가장 필요로 하는 능력을 다 진단을 해놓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 뭐 기자 그러면 무슨 뭐, 뭐 글쓰기 능력은 어느 정도, 그 다음에 뭐 판단 능력, 무슨 뭐 이렇게 쭉 사람을 다룰 수 있는 치료 이렇게 한 이렇게 예, 해가지고 그 단계별로 한 직무별로 여덟 단계로 낮은 단계 직무 능력부터 최고의 능력까지 이렇게 대한민국 직무를 딱 해서 그거를 이제 고등학교 단계는 뭐 이에서 사 단계의 능력을 키워준다.
좀 정량화된 계량.
전문대는 사에서 육 단계, 뭐 대학은 육에서 뭐 칠 단계, 그 다음에 대학원 과정은 뭐 팔 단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게 일정 부분 되면 특히 이공계 쪽 대학 또 전문대부터, 전문대부터 그 엔씨에스로 학제를 개편토록 해서 그 과정을 그대로 수료하게 되면 거기에 맞는 자격을 주어주고 그 자격 가지고 기업에 취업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면 되더라고요. 이제 막 시작점이고, 어, 고등학교는 굉장히 이제 선호하고 있고 특히 전문대들은 그 페이스대로 올라가고 있고, 최근에 보면 우리는 이제 사 년제는 사 년제 대학은 약간 그 엔씨에스만 가지고 안 되고 약간 창의성이 필요한 거잖아요. 근데 어, 사 년제 대학들도 그 엔씨에스 편제로 오겠다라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지금 초기 단계는 잘 지금 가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조금 이제 dedicate한
근데 그 개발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 동고동락하면서 새벽 두세 시 되면 이게 엄청나게 고민과 이 마음의 마음을 못 잡고 이렇게 고민하는 모습을 많이 봐요. 페이스 보고 있으면 저 친구가 저녁에 오늘 저녁에 위험하다 하는 생각도 많이 들고 그런데, 첫째는 십 년, 당장 내가 일 년 공부해서 현대를 들어가야지 이런 고민을 하지 말고 십 년, 십오 년 후에 내가 뭐를 해보겠다 이렇게 목표를 세워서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에 저는 공부를 해도 좀 즐거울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크게 이렇게 그간 우리가 그 젊은 시절을 보내고 크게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목표가 한 십 년, 십오 년 후에 자기 자신 스스로에 대한 목표가 좀 확실했다는 거 저는 보이고, 그 두 번째는 다 이제 이렇게 학교에서 이렇게 보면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에 얼마나 믿음을 갖고 있느냐 못 갖고 있느냐가 굉장히, 굉장히 똑같은 길을 가면서도 흔들리면서 가는 친구하고 조금 그래도 덜 흔들리고 가는 친구의 딱 차이점은 자기를 얼마나 믿느냐거든요. 자기를 믿어라. 그 스티브 잡스가 얘기했던 소위 be hungry, be foolish. 그게 어떻게 보면 자기 스스로를 믿는 거잖아요. 자기 자신을 믿고 우직하게 가라.
우직하게
예. 자기 자신을 믿어야 우직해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봅니다. 다만 질, 이제 거기에 아까 십 년, 십오 년 후의 목표와 연관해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현재의 시기를 놓고 판단하지 마라. 야, 지금 무슨 뭐 의사가 좋다. 어? 지금은 공무원이 최고야. 이렇게 자기의 십 년, 십오 년의 목표를 설계를 하면 그건 실패한다.
미래 유망한 직업, 뭐 미래
그렇습니다. 미래 이십 년 후에 지금 대학교 이, 삼 학년들이 군대 갔다 이제 학교 졸업하고 취업하면 그 다음에 취업하고 나서 지가 사회에서 중심 역할을 하려면 그로부터도 십 년 이상을 흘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십오 년 후에 사회가 어떻게 바뀔 것인가. 그걸 항상 염두에 두고, 아, 그때는 사회가 뭐 공무원이 최고가 아니고 의사가 최고가 아니다. 이거는 중류 정도일 거다. 그러면 그때 우리 사회에 가장 사회를 끌고 가는 동력이 누군가, 어떤 직업군인가, 이걸 보고 뭐 자기 직업을 하더라도 그렇게 십 년, 십오 년을 목표를 놓고 정해가는 바람직하다. 이거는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제가 이렇게 쭉 고민을 해보니까
장관님도 옛날에 그렇게 해서 이제 교육도 하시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것이 이제 주변의 인물들을 보면 그, 그런 부분들이 비슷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쉬운 얘기는 아닌데요. 당장 라면 못 사 먹어가지고 부모님한테 이번 달 이십만 원 보내주세요. 이거 하는 판국에 십 년, 십오 년 그 참 먼 얘기처럼 보이지만 그래도 우리 젊은이들이 그렇게 계속 두세 가지는 꼭 해야.